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입니다. 이번 이 시간에는 삼재분들에 대해서 제가 복삼재, 재수가 있고 덕이 되는 삼재분들 중에 제가 나이를 순서별로 제가 상반기 운세로 제가 뽑아봤는데 뭐 특별하게 무슨 띠다 무슨 띠다 이런 것보다는 삼재에 관련된 분들의 나이대들을 제가 몇 분 뽑아봤는데 21세 신사생 뱀띠분들, 이분들은 오히려 이제 시작이고 시점이고 시작 준비를 잘 하시면 덕이 될 것이고, 시험 준비를 한다, 내가 무엇을 한다, 취직 준비를 하신다라면 과감하게 움직이고 과감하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, 또 이분들은 삼재를 하더라도 복삼재에 들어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움직여 주시고 정주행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41세 신유생 닭띠분들, 이분들 역시 지금 현재로 위치적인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문서도 잡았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분이 계실 거지만 아직까지 잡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라면 과감하게 움직이고, 또 이 신유생 닭띠분들은 또 복삼재로 지금부터 이제 상반기 운이 슬슬 들어오는 시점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계획표를 잘 잡으셔서 가시는 게 좋고, 특히 이 신유생 이분들은 아직 시집 장가 안 가신 분들이 있다라면 부부의 자리라든지 배우자 자리, 귀인, 덕이 되시는 분들이 들어오니 인연이 들어온다라면 무조건 그 인연을 만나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 손해볼 것도 없으니 인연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 소개팅 이런 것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과감하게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45세 정사생 뱀띠분들, 또 이분들 역시도 나가는 삼재에 복삼재가 들었는데 지금까지 고생도 많이 하셨고 또 안전자리에 앉아 있는가 하면 시작이 된 분들도 있고 아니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 정사생 분들은 이제부터 또 숨통이 트이고 금전문이 열리기 때문에 무조건 이 금전을 잡아라 소리가 나오고, 금전을 잡아라고 해서 뭐 빌려 쓴다든지 이런 거는 아니고 오히려 귀인으로 인해서 직장 자리가 들어온다든지 덕이 되고, 또 이분들 역시도 결혼 시집 장가 안 가신 분들은 또 시집 장가를 갈 수 있는 그런 기인의 문서가 들어오고, 또 이분들은 또 올해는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집을 매매를 한다든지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무조건 잡아라 소리가 나오고요. 그리고 57세 을사생 뱀띠분들, 이분은 복삼재와 날삼재와 성준이 한꺼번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구설수만 조심하신다라면 정말 황금알을 품었듯이 역주행이라든지 정주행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을사생 57세 뱀띠분들인데, 이분들은 정말 과감하게 이제는 움직이고 설쳐대야 되고 부지런을 떨어야 되고 활동적이어야지만이 복삼재가 될 수 있고 재물복이 들어온다고 하니 많이 움직이시는 게 좋고, 특히 이분들은 약간의 구설이라든지 관재, 송사 이런 부분이 걸려있는 분들은 이제 조금 실마리가 풀리는 거로 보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또 65세 정유생 닭띠분들, 이분들 역시 뭐 자식에 대한 애착도 강하고 부지런하고 솔선수범한 분들이라 자녀로부터 깊은 소식이 오고 또 문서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데, 단 이분들은 또 복삼재를 하더라도 약간의 건강 부분만 조금 체크를 하신다면 크게 나쁠 건 없고요. 또 마지막으로 이제 77세 을유생, 뭐 나이 드신 분들은 왜 안 봐주니 이런 말도 말씀을 하시는데, 77세 이분들은 이제 뭐 나이가 드셨고 자녀 자손들, 슬하 자손들이 잘 돼 있는 분들도 있고 안 된 분들도 계시겠지만, 이분들은 뭐 건강이라든지 사고수만 짚고 가신다라면 크게 나쁜 거 없는 걸로 보이니 이분들은 또 이제 건강 관리만 하시고, 제가 호명하신 분들은 과감하게 움직여도 된다 소리가 나오니 크게 삼재에 대해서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무조건 정주행하시고 움직여 보시고 노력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뭐 사람들마다 뭐 대박, 뭐 진짜 막 초대박, 금전 대박, 완전 대박, 가만히 있어도 대박, 가만히 있다고 어떻게 대박이 되겠어요, 그죠? 움직이고 부지런을 떨고 활동적이고 내가 먼저 나서야지만이 뭐 대박이 나고 금전운도 들어오고 운도 상승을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